네, 오늘은 팔월 칠일입니다. 자, 저쪽에 하얀 버섯이 보입니다. 자, 이 버섯은 제가 경험이 많기 때문에 금방 알아볼 수 있는데요. 자, 이 버섯을 보고 금방 알아맞힐 수 있다면은 버섯에 대해서 거의 박사급입니다. 저야 경험이 많아서 맞힐 수 있는 거지, 아, 그렇지 않으면은 아마 고개를 갸우뚱 했을 겁니다. 자, 이 버섯은 무슨 버섯일까요? 자, 주름살 한번 보세요. 대는 약간 갈색이죠? 자, 속을 보세요. 자, 힌트를 한번 아, 드려보겠습니다. 맛은 쌉싸래한 맛이 납니다. 식감은 쫄깃쫄깃합니다. 고기를 씹는 맛이에요. 아주 식감이 쫄깃쫄깃합니다. 자, 결정적인 힌트입니다. 은은한 솔향이 납니다. 자, 조그만 애들도 있지만 큰 애들은, 얘는 지금 제 손바닥보다 더 큽니다. 엄청나게 크게 발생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자, 효능은요, 항암의 특효입니다. 자, 맛도요, 상당히 훌륭해서 농진청에서 주최한 버섯 품평회에서 동메달을 획득한 바 있습니다. 자, 제가 자주 보여드립니다. 아주 자주 보여드리는 게 바로 이 버섯입니다. 자, 마지막 힌트는 이 나무는, 이 나무는 잣나무입니다. 잣나무에서 발생했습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솔 잣버섯입니다. 가시 위로 말린 잣버섯, 잣버섯인데요. 저도 이렇게 말린 거는 아, 두 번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솔잣버섯 채취하셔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도감에 약간의 독성이 있으니 데쳐서 아, 우린 다음에 먹으라고 하지만 아, 저나 제 주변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냥 고기에 구워 먹고요. 고기 구울 때, 또 뭐 여러가지 요리할 때, 전골, 볶음 여러가지 요리할 때 아, 바로 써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자, 오늘 아주 향 좋고 맛 좋은 솔잣버섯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